합격을 했지만 아직 믿기지가 않습니다. 저보다 가족이 더 신나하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도전인 만큼 저 혼자 모든 걸 해결해야 했습니다. 그래서 혼자 아르바이트 하면서 공부 시간과 실기 시간을 적절하게 분배했던 것 같습니다. 하루하루 공부 계획을 정확하게 짜고 계획을 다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잠에 들지 않았습니다. 또한 실기도 하루에 정해놓은 만큼 열심히 해가며 부족함이 있는 부분에서는 주말에서도 와서 열심히 그려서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 고등학생이 되어 꿈에 대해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그 생각하는 과정에서 제가 자동차 디자인에 대해 많은 관심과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어 그 자동차 디자이너로 꿈을 결정했습니다. 우연히 플라워 미술 학원을 알게 되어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입시 미술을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되어 미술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작년에 그 거의 형처럼 대해주신 정우쌤에게 제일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반수하는 동안 격려를 아끼지 않으신 준희쌤과 엄쌤에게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미술에 많은 길이 있다는 걸 알게 해주신 립쌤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제가 홍대 시험 치는 날짜랑 건대 시험 치는 날짜가 겹치게 되는, 갈등하게 되는 일이 발생했을 때 잘 알아주시고 도와주시고 격려해주신 정주쌤에게 제일 감사드립니다. 반수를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공부와 실기를 애매하게 하다간 결국 실패하게 된다는 비판들이 많았습니다. 하지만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당당하게 그들 앞에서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아르바이트 도중에도 좌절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 결과가 있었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혹여 실패를 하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서 노력하고 목표를 이루겠다는 다짐을 가진다면 정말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자신이 세운 목표로 가는 길이 어렵고 힘들고 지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입시 기간 중에 플라워를 선택한 것에 절대 후회가 없습니다. 플라워 사랑해요.